가마쿠라를 이렇게 요코하마 묶어서 하는 거 너무 괜찮은데? 음, 비가 와요, 오늘은. 여기 내가 좋아하는데. 저는 체크아웃 전에 다시 커피를 테이크아웃 하러 가는 중이에요. 이곳에 분명히 테이크아웃 가능이라고 돼 있어서 왔는데 닫았어요. 아예 열질 않았어. 그래도 따뜻한 커피를 먹겠습니다. 시간은 열 시 십팔 분.
この電車はじゅうご両です。
생각보다 일찍 도착해서 사십오 분 도착할 수 있겠다.
グリーン車は足元青色の番号。
또 아, 케이블카를 지금 보다가 가는 중이에요.
お客様のご協力をお願いいたします。
그 아, 이게 어, 마르크위즈. 마르크위즈 쇼핑몰에 왔습니다. 도라에몽이 있어서 도라에몽이랑 사진 찍어야지. 쇼핑 좀 해볼게요. 이 신난다. 역시 이런 데는 티가 귀여워.
예쁜데? 매장에 여자 것도 없고 가방도 별로 없어서 이상하다 생각했는데 두 군데로 나눠져 있네요. 줄무늬 있으면 포인트 되고 좋을 것 같긴 한데 괜찮은 것 같은데 저는 원래 미크론 소재 괜찮더라고요. 여름에 시원하고. 이거랑 두 개만 결제하고 다른 매장 가볼게요. 바로 옆에 또 있어요. 도착합니다. 음, 여기, 아, 맞아요. 이거 예뻐. 음, 해봐야지. 뭔가 이런 칠부 바지를 사고 싶었는데 아줌스럽기도 하고 아니, 좀 작, 작은 것 같기도 하고요. 음. 빈즈로 가볼까? 오, 빈즈 샵 크다. 아, 가와이. 너무 예쁘다, 이거. 중에 하나만 사고 싶은데? 어쩌지? 이거 너무 귀여운데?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 음, 예쁘다. 아, 이 한자거리가 너무, 너무 예쁘잖아. 이거 안 사면 유죄 같은 느낌인데?
토마스도 있네. 음. 아크테르스. 아, 베타 자켓이 여자 거가 없는데? 아, 물건이 많이 없어. 당황스럽네. 베타 자켓 새로 나온 거 컬러 있으면 한번 입어보려고 했는데 없어가지고 그냥 은근슬쩍 나왔어요. 음, 너무 귀여운 거 다 없는 것 같은데? 음, 음. 그 유명한 칼디였어요. 아, 이거, 이거 한번 사보고 싶긴 했는데. Smoked oysters. 또, 아, 이거다. 이거, 이거 스프레드. 이거 배, 이거 많이 본 것 같아요. 인스타그램에서. 이거, 이거 사야지. 멘타이코, 멘타이코. 음, 여기 오미야게 사기도 되게 좋다. 귀여운 게 많아가지고. 이 정도만 사갖고 가야겠다. 아직도 비가 내려요. 어, 여기 되게 도쿄 같다. <laughs> 엄청 도시, 도시 느낌이에요. 만약에 밤늦게 뭔가 비행기가 있다? 어, 하네다 공항이다? 하면은 요코하마 오셔서 쇼핑하고, 어, 그리고서 하네다 공항 가는 것도 저는 괜찮을 것 같긴 해요. 가깝고 일단 하네다 공항이랑 웬만한 건 다 있거든요? 그리고 일단은 쾌적해. 사람도 없고 택시끄기도 편하고 도쿄보다 이런 점에선 더 나은 것 같아요. 한 곳에 거의 몰려있고. 어. 어, 저기가 그 유명한 그 대관람차인가? 와, 멋있다.
요코하마가 무슨 일본의 인천이라고 들은 것 같은데 아니요? 인천보다 훨씬 좋아. 어, 완전 미래도시야. 건물도 다 너무 멋있고 약간 미래도시 같은 느낌이다. 아, 롤러코스터도 있나 보네. 근데 오늘은 운행 안 하나 보다, 비 와서. 그치. 다 졌는데 저걸 어떻게 운행해. 아, 요코하마 좋다. 여기 가마쿠라를 이렇게 요코하마 묶어서 하는 거 너무 괜찮은데? 와, 요코하마 개멋있다. 아, 손 시려. 음, 우와. 음, 멋있다. 요코하마 짱 멋있다. 오, 크루즈. 아, 원래 크루즈도 보여. 와. 오, 오이. 아, 저기가 컵누들 뮤지엄이에요. 음, 저는 오늘 안 갈 거긴 하지만, 음. 아, 내가 가려고 하는데 어떻게 가야 되지? 그냥 사람들 따라왔는데. 아, 저쪽인가? 우와. 음, 약간 이제 뒤에서 도박같이 변해가지고. 음, 아, 멋있다. 오. 맛있어. 어, 오, 멋있다. 히토리 데스. 오늘 비가 와서 그런가 사람이 없네. 음, 음. 이거 머스타드 스틱인가 보다.
ブラウニースミスにキャラメルソースです。すべてお揃いです。아, 춥다. 패딩 챙겨 놓을 걸. <laughs> 트렁크에 있는데 이렇게까지 추울 줄 몰랐어요. 여기 완전 신주쿠 같다. 딱 느낌이. 유만해. 어, 여기 완전 신주쿠 길이에요. 뭔가 추성님 유튜브 보고 그런 일본식 스테이크 먹고 싶었어. 옛날에 진짜 좋아했는데 일본에서 처음 먹어보네.
お待ちどうさまです。
바이.
バイロンステーキひゃくはちじゅうグラム、目玉焼きトッピング失礼いたします。
음. 녹화 버튼 안 눌렀네? 녹화 버튼이 깜빡하고 안 눌렀어요.
이제 밥 먹고 니시 스포츠 가려고 해요.
スキーヤーなどさまざまな分野において提供し続け
음, 예쁘다, 콜메. 아, 여기 있다. 아, 찾았다. 그렇지, 없을 리가 없지. 이거로 살까 생각 중.
それでは引き続き店内でのお買い物をお楽しみください。
너무 비싸서. 여러 가지가 있어요.
マムート。
제가 여기 올 목적을 까먹고 있었어요.
マムートはこれ からもクライマーや登山家に愛される環境に配慮し 洗練されたプロダクトを作り続けていきます。
저, 저 등산용 헬멧을 사러 까먹, 이거 너무 예쁘다. 사이즈도 딱 좋은데? 엄청 가볍네? 이제 짐을 찾아가지고 게이트선 타고 공항으로 가려고 합니다.
横浜駅中央改札です。
파르페 먹고 싶었는데 파르페는 지금 안 된다고 해서 딸기 푸딩 먹어볼게요. 에노시마 푸딩보다 맛있는데? 응?
천팔백 엔.
Thank you for your cooperation.
まずはじめに本日は使用する飛行機の到着が。